스스로 핵심 정리 절대 왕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왕정이라는 거는 왕의 그 힘이 제약이 없이 완전 절대적인 힘을 발휘한다 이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전면적인 권력을 행사하면서 정권을 행사하면서 국가를 실질적으로 통치하는 정치 형태를 절대왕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방분권적인 중세 봉건 사회에서 중앙집권적인 이제 사회로 변화하는 그런 모습인데, 특히 근대 시민사회로 이행하는 과도기의 정치 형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왕정의 기반은 그 왕권을 왕의 권력을 신으로부터 받았다라는 왕권 신수설의 사상에 기반하거든요. 왕권, 왕의 권력의 신, 신진자의 수, 받을 수자예요. 그래서 신으로부터 받았다라는 왕권 신수설과 그다음에 정치적으로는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충실하게 따르는 관료제와 상비군. 상비군은 항상 비치되어 있는 군대라는 뜻이죠. 그래서 상비군이 운영이 돼서 왕권을 뒷받침하고요. 이러한 왕을 그 지지하는 세력들은 신흥상공업자와 같은 시민계급이, 그러니까 그전에는 막 농노랑 뭐 영주로 이루어진 중세 봉건 사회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근대 시민사회로 이행의 과도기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민이 권력을 가지기 시작하는 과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민 계급이 힘을 가지게 되면서 그 왕 중심의 통일국가가 경제활동에 더 유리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왕으로 권력이 몰리는 것을 지지한 거죠. 그래서 이제 왕권이 이제 강해지면서 절대 왕정이 생겨났는데 여기에 왕권을 더 강화하기 위한 경제 정책이 뭐가 시행이 됐냐면 중상주의가 시행이 됩니다. 중상, 중시하다. 뭐를? 상업을 중시하는 그 경제 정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국가가 경제 활동을 지원하면서 엄격히 통제합니다. 그래서 수출은 장려하고 수입은 억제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국가의 부를 유출하는 거를 극도로 경계해요. 상업이 중시하다, 그러니까 국부를 중시 여기다 보니까 그래서 국가에서 있는 귀금속, 금과 은은 절대 해외로 유출시키지 않는 게 목표예요. 물론 이제 외국의 물건 살 때는 금과 은이 유출되긴 하지만 이거를 되게 중시 여기게 되면서 그다음에 수출을 증대시킵니다. 그래서 원료의 수출은 금지해요. 왜? 자국에서 물건을 만들어야 하니까 원료의 수출은 금지하고 대신에 완제품을 수출하죠. 대신에 완제품.
수출 권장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입 억제는 뭐냐면 완제품 수입 억제예요. 완제품의 수입 억제. 왜 국내에 완제품을 소비를 해야지 외국에서 완제품 가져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외국의 물건들이 국내에서 팔리면 안 되니까 관세 장벽을 강화합니다. 관세 많이 때려요. 그래서 외국 물건이 국내에서 많이 팔리지 않게 하죠. 그러면서 이 해외 식민지를 개척을 하는데 이 해외 식민지의 목적은 뭐냐면 그 여기 이 해외 식민지는 원료 수입 시장 이자 원료가 모자르면 해외에서 그 다음에 완제품 수출 시장인 거죠. 그래서 국내에서 완제품이 소비가 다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식민지에 갖다 파는 거예요. 그래서 완제품 수출 시장으로서의 역할이 해외 식민지. 그래서 이게 나중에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달하면서 식민지를 더 많이, 그리고 특히 산업혁명 후에 제국주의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데 이러한 그 식민지의 필요 때문이긴 또 합니다. 자, 그거는 이제 뒤에 우리가 나중에 배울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서유럽의 절대 왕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를 먼저 볼 건데요. 에스파냐의 그 절대 왕정의 전성기는 펠리페 2세 때입니다. 그래서 펠리페 2세 때 오스만 제국하고 레판토 해전에서 크게 이겨요. 그래서 레판토 해전에서 승리한 뒤부터 무적함대라는 이름을 얻게 돼요. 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무적함대라는 이름을 얻게 되지만 나중에 이 무적함대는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때 깨져요. 나중에 패배해서 그럼 무적함대 아르마다라고 하는데 이 아르마다라고 하는 이 별명은 누구한테 가냐? 영국에게 가게 됩니다. 어쨌든 이 펠리페 2세는 그 대외적인 활동을 되게 많이 하긴 했는데 엄청난 카톨릭 강요해요. 지금 막 종교개혁 일어나고 나서 막 유럽이 변화하고 있는데 카톨릭만 강요하다 보니까 상공 시민층들이 별로 이 에스파냐에 머무르고 싶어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국내 산업이 육성이 안 돼요. 그리고 30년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서 네덜란드의 독립을 허용하게 되면서 네덜란드가 엄청난 상업 그 국가였거든요. 식민지 중에서 상업이 발달한 곳이었는데 상업으로 자기네들 물건 만들어서 해외에 팔아야 되는데 그런 걸 못 하는 거죠. 그래서 국내 산업 육성 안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경제 쇠퇴해서 에스파냐는 강대국의 자리를 그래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자, 영국 같은 경우는 헨리 8세의 헨리 8세 우리 종교개혁 때 얘기했었죠? 종교개혁 단행하고 그 다음에 해군을 육성을 해요. 그래서 절대왕정의 기틀을 마련을 하는데 이 절대왕정 기틀 마련한 거를 꽃피운 사람이 엘리자베스 1세. 근데 엄밀히 말하면 영국은 절대왕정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긴 해요. 왜냐하면 의회의 견제를 항상 받았거든요. 의회의 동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절대왕정은 의회에 초월한 존재인데 영국은 좀 특이 케이스예요. 영국은 좀 특별한 케이스. 그래서 어쨌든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를 격파하고요. 동인도 회사를 설립해서 해외 시장을 개척을 하죠. 그리고 이때 엘리자베스 1세 때 모직물 공업이 많이 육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클로저가 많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어쨌든 그때 에스파냐, 아니, 엘리자베스 모직물 공업 육성하고요. 그다음 프랑스는 앙리 4세 때 낭트 칙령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절대왕정 기틀 마련을 하게 되는데 이 그 절대왕정을 꽃피운 왕은 누구냐면 바로 루이 14세입니다. 루이 14세는 콜베르를 등용해서 중상주의 정책을 전개하고요. 그리고 베르사유 궁전 건축하죠. 그 유명한 베르사유 궁전. 베르사유 궁전 건축하고요. 그리고 이 루이 14세의 그 실책이 있어요. 어떤 실책이 있냐면 낭트 칙령을 폐지합니다. 그리고 낭트 칙령을 폐지해요. 그래서 낭트 칙령 앞에 낭트 칙령이 갖는 의미가 뭐예요? 이거는 위그노들의 종교적 자유잖아요. 위그노들은 대부분 그 뭐 어떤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이 위그노들은 주로 상공 시민층이란 말이에요. 근데 상공 시민층인 위그노들의 종교적 자유를 없앴다는 얘기죠. 이럼으로 인해서 상공 시민층이 스위스로 많이 넘어가요. 스위스나 이제 타국으로 이주하다 보니까 그래서 프랑스 국내 산업이 위축됩니다. 그래서 프랑스 국내 산업을 위축시키는 결과를 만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루이 14세 대외 정책도 그 어마어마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쟁 엄청나게 많이 해요. 여기 그 루이 14세 때 대외 전쟁도 많이 해요. 대외 전쟁 많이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돈이 많이 필요하게 돼서 그래서 그 어, 잦은 전쟁과 신교도 탄압, 재정 고갈 막 이렇게 돼서 산업이 위축돼서 결국에 나중에 이게 이제 만성적 재정 고갈을, 그러니까 재정난을 초래합니다. 그래서 루이 15, 16세 때도 계속 돈이 모자라요. 그런데 계속 써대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프랑스 혁명의 원인이 되게 하는데, 자, 여기까지가 이제 서유럽의 절대 왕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동유럽의 절대 왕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동유럽의 절대 왕정은 그러니까 도시와 상공업 발달이 약합니다. 서유럽보다 이렇게 발달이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민 계급이 천천히 늦게 성장해요. 그리고 농노제도 여전히 있습니다. 서유럽의 농노제는 이미 없어진 지 오래고 대부분이 시민층이 됐는데 그에 비해서 동유럽은 거의 100년이나 늦게 절대 왕정이 성립이 되는데요. 이때 이제 프로이센의 이때 대표적인 왕이 누구냐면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입니다. 프리드리히 2세 때 슐레지안 지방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슐레지안 지방을 차지하게 되고 군주는 국가 제1의 공복이다라고 스스로 얘기하면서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관영 정책을 전개를 하는데 프로이센 같은 경우는 그 처음 듣는 나라 이름이잖아요. 프로이센은 그 신성로마 제국 옆에서 신생국이에요, 신생국. 그 신생국의 프로이센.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의 요제프 2세. 그러니까 이 신생국, 그러니까 신성로마 지역에 있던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역에서 생겨난 나라. 그다음에 오스트리아 요제프 2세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의 자리는 오스트리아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때 이제 계몽 전제 군주 자처하면서 내정개혁을 시도했고요. 요제프 2세 때. 그다음에 러시아로 마지막을 보시면 러시아는 표트르 대제, 그러니까 피터거든요. 피터의 러시아 발음이 표트르인데 그 표트르 대제 때 17세기 말에 무슨 정책을 하냐면 서유럽화 정책을 합니다. 서유럽이 되게 발달된 걸 보고서 아, 우리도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흑해 북부 진출하고 청이랑 그 청 쪽으로 자꾸 중국 쪽으로 진출하다 보니까 그 국경 분쟁이 생겨서 청과 네르친스크 조약도 체결하고요. 발트해도 진출하고 그다음에 상트페테르부르크 이거는 여기 제대로 안 돼. 베르사유 궁전을 보고서 너무 부러운 거죠. 루이 14세 베르사유 궁전을 보고 부러워했던 표트르 대제가 그런 궁전 만들겠다라고 해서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베르사유도 약간 도시 같거든요. 그래서 그랬어요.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수도로 개발하면서 거기에 화려한 궁전들을 만들죠.
자, 그 다음에 그 표트르 대제만큼이나 권력을 강하게 했던 황제는 예카테리나 2세입니다. 예카테리나 2세는 계몽군주, 스스로 계몽군주, 계몽군주라는 거 백성을 일깨우는 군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몽사상 영향을 받은 계몽군주 자처하면서 내정개혁 단행하고요. 프로이센하고 오스트리아하고 함께 폴란드 분할 점령합니다. 그래서 폴란드 분할 점령에서 영토 확장에 힘을 쓴 황제죠. 그래서 동유럽은 상대적으로 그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왕들이 그 여기 지금 프리드리히 2세도 그렇지만 국가 제일의 공복이라고 했잖아요. 공복이라는 게 뭐냐면 공식 노비란 뜻이야. 노비 복자거든요. 공식 노비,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봉사한다라고 여겨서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었는데 이건 약간 절대왕정하고 개념은 조금 다르긴 하죠. 왕이 절대적 권한을 행사한다. 이것은 그러니까 동유럽의 그 얘기하고는 조금 다르긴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절대왕정에 대한 스스로 핵심 정리였습니다.